역대하 22장 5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이 예후가 이제 북쪽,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요람과 또 남쪽 유다 왕 아하시야를 죽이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첫째 이제 아합 집안이 이제 멸망당하게 됩니다. 역대하 22장 5절부터 6절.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자, 이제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랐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아하시야, 그러니까 남쪽 왕 <clears throat> 유다 왕 아하시야가 이제 북쪽 이스라엘 아합의 아들 요람이 길르앗 라못을 이제 빼앗기 위한 전쟁, 거기에 이제 도왔다, 그 전쟁을 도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길르앗 라못을 이제 아람이 차지했는데 이것을 이제 빼앗기 위한 전쟁을 두 번을 해요. 그래서 원래 길르앗 라못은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이제 아람 왕이 뺏었죠. 하사엘이. 그러니까 오므리 왕 때 빼앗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것을 빼앗기 위해서, 다시 빼앗기 위해서, 그러니까 빼앗긴 그 땅을 다시 탈환하기 위해서 다시 찾으려고 전쟁을 한 거예요. 첫 번째. 근데 이 아합이 이 전쟁에서 이제 할 때 여호사밧, 그 남쪽 유다 왕 여호사밧의 도움을 받아서 전쟁을 했죠. 그런데 이 전쟁에서 패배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다와 이스라엘 연합군이 아람 군대에게 패배하고 이때 이제 아합이 화살에 맞아 죽죠. 그래서 이게 실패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합이 죽고 나서 그 아들 이제 요람이 다시 이제 길르앗 라못을 빼앗기 위한 두 번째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이제 <clears throat> 남쪽 왕은 이제 아하시야예요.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또 도움을 청해가지고 다시 유다와 이스라엘 연합군이 또 다시 이제 아람 군대를 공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승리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도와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아달랴잖아요. 그 아달랴하고 이스라엘 왕 요람은 남매지간이죠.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 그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은 아하시야한테는 외삼촌인 거예요. 외삼촌이가 도와줘야지. 그리고 분명히 또 그 자기 어머니 아달랴가 외삼촌을 도와주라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와주는 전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아합 왕 때는 실패했는데 이 요람 때 두 번째 전쟁에서는 승리하고 빼앗습니다. 그런데 탈환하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이 전쟁에서 또 요람이 상처를 입었어요. 부상을 당한 거죠. <coughs> 그래서 부상을 당했는데 이제 부상을 당했을 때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보내서 이 요람의 장군 예후가 있어요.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고 이 예후로 하여금 이 아합 집안을 멸망시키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자기의 왕 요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결국은 반란에 의해서 요람은 죽고 말아요. 예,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첫 번째 전쟁도 불행으로 끝나죠. 아합이 죽음으로 불행으로 끝나고, 두 번째 전쟁은 이기긴 했는데 반란군이 일어나서 예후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전투에는 아합이 죽고 두 번째 전투에서는 이제 요람이 죽은 거예요. 다 불행으로 끝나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무리 <clears throat> 아합이 강한 왕이었는데도 심판하니까 지잖아요. 그러니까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 죄를 범하면 형통할 수가 없어요. 잘 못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잘 되더라도 설령, 이게 두 번째 요람 왕처럼 설령 승리한다 할지라도, 설령 성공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죄를 범하면 회개를 해야 되고, 회개를 안 했는데도 잘 되면 그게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 형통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심판이 내리기 위한 하나님이 <clears throat> 더 큰 심판을 내리려고 지연을 시켜준 것 뿐이지 그것이 절대 축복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죄를 범했는데도 잘 되면 무서워해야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잘 되는 게 아니고 더 무서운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합 왕국이 이제 아합 가문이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왕조가, 예후 왕조가 이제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므리 집안은 이제 완전히 망하고 요람이 죽음으로 이제 대가 끊어져요. 그리고 새로운 왕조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더 무서운 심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아하시야의 죽음을 기록합니다. 역대하 22장 7절부터 9절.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님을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이 남유다 왕 아하시야는 전쟁에서 부상을 당한 그 이제 요람왕 외삼촌이죠. 외삼촌을 방문을 간 거예요. 병문안을 간 거예요. 병문안을 갔다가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아하시야를 죽이는 걸 보고는 도망가 버린 거죠. 도망가서 숨었지만 결국 붙잡혀서 예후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가 왕이 된 지 1년 만에 죽임을 당해요. 참 비참하게 끝나죠. 이제 허무하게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호사밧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아들이라고 그냥 손자예요. 손자도 그냥 아들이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죠, 성경은. <clears throat> 그래서 1년 만에 이제 허무하게 죽게 됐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아하시야가 아합의 길을 갔다. 그렇죠? 거기 갔다는 또 의미가 뭐냐면 아합이 우상 숭배했잖아요. 하나님 미워하는 죄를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길을 갔다. 왜 갔어요? 자기 어머니가 바알아셀라 숭배자, 아달랴가 완전 숭배자잖아요. 네, 그래서 이 우상 숭배의 길을 가고 죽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범했으니까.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이 여호사밧이 원인 제공한 거예요. 할아버지가. 여호사밧이 아합과 동맹을 맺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강하게 만들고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국방을 튼튼히 하고 경제를 발전하기 위해서 여호사밧이 자기 아들과 아합의 딸을 결혼을 시켰죠. 정략 결혼을 시켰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동맹을 맺고, 예, 그것이 이제 원인이죠. 만약에 그때 결혼을 안 시켰더라면 여호사밧이 <clears throat> 아합을 도와서 전쟁에 나갈 일도 없고, 그의 손자도 또 역시 아합 집안을 도와서 전쟁터에 나갈 일이 없었을 텐데, 그냥 인간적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여호사밧은 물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쓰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경제 발전을 위해서, 나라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좀 어긋나더라도 그런 걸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국가적으로도. 이게 이제 여호사밧이 그렇게 한 거죠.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잘 되는 것 같지만 잘 될 수가 없어요. 잘 되고 안 되는 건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이지 사람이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군대 수가 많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서 잘 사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절대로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은 좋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 미워하는 짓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이명박 대통령도 그렇고 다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겠지만 이슬람 자본을 끌어들이려고 할 때 제가 비판을 했죠. 저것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다. 저분들은 끝이 좋지 않을 것이다. 그랬는데 결국 끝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좋은 뜻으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범하면 절대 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개인에게도 똑같은 것입니다. 한국교회 문제는 자꾸 안 믿는 사람을 결혼하는 거. 이게 자꾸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지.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데, 응? 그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 되지. 그냥 좀 돈이 많고 좀 부유하고 좀 실력도 있고 그러면은 믿음 없으면 어떻게 전도하면 되지. 뭐 인격이 좋잖아. 전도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꼭 결혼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도운 거잖아요. 그래서 여호사밧이 결혼을 잘못시켜서 계속 이제 문제가 되는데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도왔다는 거죠. 돕는 거. 그래서 이런 결혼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돕는 일을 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원수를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 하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다 인간적인 마음, 그러니까 인본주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본주의, 그다음에 물질만능주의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절대적으로 믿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방법을 쓰면 안 돼요. 아무리 좋은 뜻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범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잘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전쟁에 이기고도 결국 죽었다. 그래서 요람, 북이스라엘 왕 요람도 전쟁에서 이기고 죽고, 아하시야도 전쟁에서 남쪽 유다 왕 아하시야도 전쟁에서 이기고 결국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범했을 때 잘 되면 오히려 더 무섭다. 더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항상 하나님 주의로, 신본주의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걸 명심해서 하나님께 축복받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무리 좋은 뜻으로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범하면 결단코 잘 될 수가 없음을 명심하게 해주셔서 항상 하나님 우선주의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셔서 주의 백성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